은은하게 빛나는 손목, 은팔찌 4종 리뷰 시작. 피데스, 오누이, Aesero, 플라카를 만나보세요. 변색 걱정 없는 아름다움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피데스 순은 이니셜 팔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은은하게 빛나는 순은 팔찌에 나만의 이니셜을 새겨 소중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오누이디스플레이 티타늄 팔찌, 변색 걱정 없이 오래도록 빛나는 남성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당신의 손목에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반짝이는 실버 925 소재의 Aesero 테니스 팔찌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우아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당신의 손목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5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925 십자가 은팔찌로 특별함을 더하세요. 커플 팔찌로도 완벽하며 14% 할인된 가격에 은클리너천까지 증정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플라카 실버 925 은팔찌가 손목을 더욱 가늘고 아름답게 만들어드릴 거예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득템.